안녕하세요. 허리통증 해방일지의 장근수 원장입니다. 제가 한 십오 년 정도 척추수술 했고요. 오천 명 이상 수술한 것 같아요. 근데 물어보는 패턴이 대부분 비슷한 게 있어요. 그래서 녹음기로 틀어주고 싶은 <laughs> 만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유튜브에 박제해 놓을 테니까 제 환자분들은 꼭 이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환자분이 아니더라도 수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셔가지고 아, 수술 후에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거구나 아셨으면 좋겠어요. 환자분들이 허리 수술은 그래도 좀 하시는데 목 수술은 되게 걱정을 많이 해서 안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목이든지 허리든지 신경이 눌리면 결국은 해야 될 때는 해야 됩니다. 목은 중추신경이니까 아무래도 혹시나 잘못되면 마비도 될 수 있고 부작용 후유증이 남으면 오래 갈 수 있다는 걸 이제 아시는 거죠. 일단 목 디스크 증상이 초기에는 목부터 아파요. 디스크 내장증도 시작해가지고 팽년 돌출 파열순으로 저는 진행이 되잖아요. 목부터 아프다가 팔로 뻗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비 증상이 되고, 아프다가 염증이 있다는 거니까 약을 먹든지 진통 소염제 드시고 좀 쉬어주고 물리치료하면 좋아지는 거죠. 이제 중기는 뭔가 병원 와서 적극적인 치료를 하는 거죠. 뭐 주사를 맞든지 아니면 염증을 가라앉히는 시술을 하는 거죠. 말기가 되면 이제 근본적으로 신경 눌린 걸 디스크를 제거해야 됩니다. 뭘 해도 이제 통증이 심해진다거나 감각신경 통증에서 점점 운동신경 쪽으로 마비가 진행된다거나 아니면 뭔가 이런 경과가 되게 빨리 진행되는 거죠. 그때는 신경이 점점 점점 이제 죽고 있다는 거니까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술해야 될 분들이 잘못된 낭설로 수술을 안 하거나 늦춰서 정작 후유증이 오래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게 안타까워서 그래요. 이제 목은 뭐 건들면 안 된다. 목 디스크에서 수술을 잘못되면 큰일 난다. 그리고 디스크는 뭐 녹을 수 있다. 이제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목 디스크가 생각보다 우리 동북아시아 쪽, 중국이나 한국이나 일본 이쪽에 많이 생겨요. 아무래도 고도 성장을 했고 일도 열심히 하고 아마 유전적인 영향도 있겠지만 이쪽에 목 디스크 환자분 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척추 수술 기술이 전 세계 탑이거든요. 우리 한국 사람들 젓가락질 잘하잖아요. 특히 척추의사들이 그 수술 잘하십니다. 병원보다 저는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수술 담당하는 서전이거든요. 주변에서 수술 경력이 좀 많은 십 년 이상 된 그런 원장님 찾아가지고 수술 상담 받아보시면 어느 정도 해결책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왜 목 디스크가 생겼을까를 곰곰이 생각해가지고 두 가지를 교정해야 돼요. 첫 번째는 자세고요. 두 번째는 주변의 척추 위생이에요. 뭐 지저분해서 위생이 아니고 내가 왜 척추가 더럽혀졌을까, 척추가 밸런스가 깨졌을까 생각해가지고 주변의 환경을 개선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환자분들이 목 디스크 수술을 내시경을 많이 하거든요. 상처도 작고 하기 때문에 회복이 빨라요. 그러면 수술의 통증이 많이 적기 때문에 목을 막 함부로 움직이거나 예전 잘못된 자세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 일단 디스크 터진 자리는 아물어야 돼요. 우리가 이제 디스크는 관절이잖아요. 관절에 뭔가 종기가 생겼어요. 짰어요. 근데 바로 움직이면 또 썩나겠죠. 목 디스크도 똑같아요. 일단은 디스크가 터지고 그 부위를 제거한 자리가 잘 아물어야지 재발이 적습니다. 결국은 디스크는 재발과의 싸움이거든요. 디스크 수술 후에는 그 수술이 절개 수술이 됐건 아니면 내시경이 됐든지 간에 그 터진 그 부위가 잘 아물 동안은 잘 쉬어줘야 돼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상처도 딱지 가지고 새살이 차고 하려면 최소 이 주는 걸리잖아요. 척추도 마찬가지예요. 최소 이 주에서 한 달 동안은 보조개 잘 차고 답답하시더라도 잘 쉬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잘못된 자세, 일자목, 거북목을 좀 교정해주고 집에 가서 또는 사무실에서 안 좋은 생활 습관들 우리가 다 교정해줘야 돼요. 뭐 티비 모니터를 올린다든지 우리 주부님들 양념장 같은 거 밑에 있는 것들은 다 찬장 위로 올리시고, 그리고 또 침대 생활, 식탁 생활 하시고요. 주변에 뭔가 중요한 것들이 밑에 있으면 안 돼요. 다 이렇게 위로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그런 척추 위생을 조금 깨끗하게 해주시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척추 디스크는 결국 관절이잖아요. 관절이 움직일 때 통증이 없어야 돼요. 수술 후에 환자분들이 보조기를 좀 푸시고 고개를 돌렸을 때 어느 정도 통증이 없어지면 아, 지금 회복이 되고 있구나, 이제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허리는 방광이나 항문 쪽에 가깝잖아요. 디스크 양이 크거나 염증이 심하면 우리 방광이라든가 항문 쪽, 괄약근 쪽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우리 허리 쪽에서 밑으로 쭉 이렇게 말초신경들이 내려오게 되거든요. 그거를 말꼬리에 있는 털처럼 보인다 가지고 마미총이라는데, 그 일부분이 우리가 방광이나 항문의 괄약근을 우리가 지배를 해요. 이 모형 많이 보시죠? 신경이 눌리면 일단 엉치가 터미널이에요. 그래서 항상 엉치가 아프죠, 엉치가. 그러다가 이제 밑으로 쭉 버스가 떠나면 이제 방사통이 되는 거다. 일부분 신경이 앞쪽, 방광이라든가 항문 쪽으로 나오게 돼서 괄약근을 지배하게 되는 거죠. 대부분 허리 디스크가 사 번이나 오, 육 번, 주로 이제 움직임이 많은 쪽에서 디스크가 잘 생깁니다. 그리고 허리는 움직이는 기관이고 골반은 안 움직이잖아요. 경계가 아무래도 제일 움직임이 많겠죠. 많이 쓰면 쓸수록 터질 수 있습니다. 환자분도 특이하게 한 군데 디스크가 터지면 순차적으로 주변이 계속해서 터진 분들이 있어요. 흔하진 않지만 사, 오 번 터졌다가 천칠 번 터졌다가, 그리고 디스크가 깨진 조각이 디스크 틈에 약한 데로 흘러나온 거거든요. 안에 또 깨진 조각이 또 생기면 그쪽으로 또 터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분 특징이 뭐냐면 척추가 밸런스가 깨졌어요. 커브가 나야 되는데 일자허리가 되고 디스크가 병이 터질 때마다 아프니까 안 좋은 자세를 취하다 보니까 인접 부위가 계속 하나하나씩 터지게 되는 거죠. 허리 커브가 중요해요. 커브가. 우리가 목에 있는 근육 등에 붙잖아요. 허리에 있는 근육 골반에 붙거든요. 허리를 피려면 골반 근육이 좀 강화돼야 됩니다. 그리고 허리도 대부분 일자허리가 많거든요. 그래서 일자허리를 교정을 해줘야 돼요. 그러려면 뒤쪽에 잠겨있는 관절이 풀려야 됩니다. 락을 해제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전문적인 치료를 통해 가지고 커브를 만들어주고 자세를 교정해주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결국은 오래된 댐이라 생각하면 돼요. 댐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고 물을 막아야 되는데 한 군데가 터지면 거기 막으면 또 딴 데가 수압이 올라가니까 또 터지잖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 전체적으로 댐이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최종적으로 유합술, 나사못 고정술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통증이 엉치 쪽부터 심해진다거나 다리 쪽 마비가 된다거나 앞쪽으로 괄약근 쪽으로 뭔가 불편한 게 있으면 그때 빨리 수술을 해야 되는 거죠. 디스크는 뭐 짧게 걸리면 삼십 분도 끝나고요. 좀 모양이 안 좋거나 안에 유착이 있고 하면 한 시간, 한 시간 반도 걸립니다. 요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절개에서 현미경을 보냐 아니면 내시경을 보냐. 내시경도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단일공 내시경 해가지고 구멍 하나만 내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양방향 내시경 해가지고 구멍 두 개를 뚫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절개에서 눈이나 현미경을 보고 수술하는 것처럼 렌즈를 직접 병변을 통해서 통과해가지고 직접 보면서 수술하게 되는 거죠. 절개가 아니고 구멍만 내가지고 정상 조직은 통과만 하고 병변만 제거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각자 장단점이 있는데요. 요즘은 아무래도 전통적인 현미경보다는 내시경 좀 많이 오고 있고요. 내시경도 디스크 위치라든가 사이즈, 동반된 협착증의 유무, 그리고 수술하는 서전의 숙련도에 따라서 나뉘게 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디스크만 순수하게 있을 때는 단일공 내시경을 하는 게 좋고요. 이게 뭔가 협착증이 동반됐다거나 아니면 디스크 모양이 크다거나 할 때는 좀 양방향 선호하기도 합니다. 그냥 좀 편하니까요. 아니, 두 손을 쓰니까요.
실제로는 우리가 현미경 수술하게 되면 피가 많이 나요. 시야가 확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내시경은 어느 정도 수압으로 계속 세척을 하기 때문에 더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이 디스크를 제거하면 거기다 뭘 채워주냐 물어보는데 그런 건 없고요. 우리가 디스크를 제거하면 그 터진 부위가 어느 정도 흉터선을 차게 됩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안정을 취해야 되는 거죠. 십수년간 많은 연구를 해봤는데 뭘 꼬맨다거나 아니 의료용 본드를 붙여보긴 했지만 다 실패했습니다. 인간이 터지는 그 디스크 압력이 실제로 타이어 터질 때 압력보다 더 높거든요. 그래서 디스크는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잘 쉬어주고 좋은 자세로 생활습관, 특히 흡연, 금연하셔야 되고 술을 좀 줄여주셔야 되고. 근데 환자분들이 내시경을 별로 안 아프거든요. 왜냐하면 근육이라든가 뼈의 정상 조직이 대부분 보존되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시는데 제가 절대적으로 안정취할 주의를 드립니다. 수술한 부위는 절개보다는 내시경이 낫긴 하지만 실제로는 터진 그 부위가 아무는 거는 절개나 내시경이 똑같거든요. 거기가 잘 아물 동안 쉬어줘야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점을 뺐어요. 거기에 바로 땀 흘리고 또 햇빛 쬐고 하면 거기에 다시 염증 생기고 색소가 침착되잖아요. 디스크도 마찬가지예요. 뺀 자리가 잘 아물어야지 나중에 재발도 줄고 염증 반응도 적어집니다. 그래서 한 달 후부터 하세요. 한 달 후부터. 왜냐하면 목이든지 허리든지 일단 디스크가 터졌잖아요. 터진 부위가 아물어야 되는데 그 부위를 계속 움직이면 다시 디스크가 또 터지겠어요? 안 터지겠어요? 그리고 그 전에 척추가 대부분 일자 척추라든가 거북목이 있습니다. 그런 자세가 교정이 안 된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결국은 또 터진 디스크가 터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터진 구멍이 잘 아물어야 되고 그 안에 조각이 다시 생기지 않게끔 좋은 자세로 디스크를 건들지 않게끔 생활 습관 교정이 필요한 거죠. 제가 오늘은 환자분들한테 회진하거나 아니면 이제 외래 왔을 때 늘상 하는 이야기를 좀 남겨봤습니다. 이게 수술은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니 항상 일상생활 습관을 개선했으면 좋겠다. 오늘 수술 이야기 좀 많이 했는데 수술 안 한 게 좋죠. 그러려면 뭐죠? 생활습관 자세를 교정을 해야 됩니다. 교정 안 하면 수술에 또 재발돼요. 수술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생활습관 교정과 바른 자세, 운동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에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로 수술을 권유받거나 또는 고민 중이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